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지금 캐드 도면으로 쓰리디 맥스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 창문 재질을 투명한 색으로 만들고 싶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이게 지금 scanline인지 브이레이인지 모르겠는데요. 투명한 재질은 어, 지금 모델링 하신 수준으로 봐서는 scanline renderer를 얘기하시는 것 같긴 한데요. 어, scanline에서는 투명한 재질이 너무나 간단합니다. 근데 유리 재질은 투명하다고 해서 뭐 퀄리티가 나오는 건 아닌데, 일단은 스탠다드 재질 알려드리고 브이레이 재질도 알려드리고 이렇게 할게요. 자, 물론 리터치를 해야 되겠지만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예, 주변에 반사하는 물론 오브젝트가 있어야 돼요. 아니, 오브젝트가 있거나 반사하는 뭐 어떤 에이치디알아이 map이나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 어느 정도 유리에 하이라이트를 주시고요. specular level하고 예, glossiness map을 glossiness를 조정하신 다음에 유리의 색깔을 원하는 색깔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색깔을 예, 주신 상태에서 음, opacity를 어, 숫자로 이렇게 opacity를 불투명도를 조정을 하셔도 되고요. 저는 사실은 여기서 opacity를 이렇게 주게 되면 진짜 유리 재질의 퀄리티가 안 나오거든요. 이거는 보통 투명한 오브젝트를 이렇게 opacity를 주는데 이거는 투명하게 나오는 거지 유리가 투명하기만 한 게 아니잖아요. 유리는 굴절이란 게 있거든요. 지금 질문하신 건 굴절을 필요로 하는 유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걸로 조정하는데 이걸로 조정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대부분 다 이걸로 조정하시더라고요. 어디서 조정하셔야 되냐면 refraction, 굴절률 여기에 주셔야 돼요. 여기다가 예, scanline인 경우에는 ray trace를 주시면 됩니다. Ray trace 요거 요걸 주시고 투명도는 뭐 한 얼마나 투명하였다, 백이면 완전 투명한 건데 완전 투명한 유리는 없으니까 한 구십오 뭐 이 정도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십이나. 그럼 십 퍼센트가 불투명한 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유리는 이제 반사가 있죠. 반사. 예, 그래서 여기도 반사도 맵을 주셔야 되는데 reflection에다가 똑같은 ray trace를 주면 됩니다. 똑같은 ray trace를 주게 되겠고, 반사가 어느 정도냐, 뭐 오 퍼센트면 오 퍼센트, 십 퍼센트면 십 퍼센트 정도 주면 돼요. 한 오 퍼센트 정도 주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 렌더링을 하면 이게 지금 반사나 굴절이 주변에 반사나 굴절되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예, 예쁘게 나올 리가 만무하겠죠. 그리고 투명한지 투명 안 한지 어쩐지도, 투명한 거야 뭐 지금 모델링이 다 돼 있으니까 본, 어, 본인은 아시게 되겠죠. 근데 이제 반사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주변에 이렇게 반사가 되는 거를 보통 주는 게 좋아요. 근데 scanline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뭐 반사되는 재질을 주시면 되겠고, 대신 여기 배경에는 나와요. 근데 배경에 나오는 건 신경 안 써도 되는 게, 어, 어차피 포토샵이나 가면 배경 거는 뺄 수가 있습니다. 배경은 어차피 빠져요. 알파 채널에 가면. 그래서 이렇게 배경에다가 에이치디알아이를 주는 경우가 있고요.
이게 보통은 정석입니다. 배경에다가 아무거나 일단 줄게요. 배경에다가 뭐 에이치디알아이를 이런 걸 주면요. 네, 그냥 오케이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자, 얘는 편집을 해야 되니까 Material Editor를 열어서 instance로 복사를 하신 상태에서, 예, spherical로 디폴트로 데이, 저는 맥스가 최신 버전이라 이게 디폴트로 돼 있는데 안 되는 경우, 안 돼 있는 버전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 임, 텍스처로 돼 있으면 안 되고 environment, 주변 환경에 마치 이 맵이 있는 것처럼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가 spherical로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너무 어둡죠? 밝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아웃풋이, 아, 불러오기 전에 조정을 했어야 되는구나. 아, 여기 있네요. 아웃풋. 아웃풋 여기서 알지비 레벨에서 밝기가 정상이 될 때까지 어느 정도 값을 줍니다. 이러면 한 정, 이 정도 밝기가 됐네요. 이렇게 하고 렌더링을 하시면, 예, 여기도 똑같은 재질을 제가 줘볼게요. 예, 반사도 되고, 예, 라이트에 뭐 그림자도 줘야지 되는데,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본인이 scanline이기 때문에, 어, 투명한 그, 이 투명한 오브젝트가 투명한 그림자까지 먹으려면 scanline renderer에서는요, 네, shadow map으로 주면 안 되고, 이 디폴트인 shadow map으로 주면 안 되고 ray trace shadow를 주셔야 돼요. Ray trace shadow. Ray trace shadow를 주셔야 되고, 네, 저도 renderer를 scanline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디폴트 scanline renderer에서는 이렇게 하지만, 예, 유리가 이렇게 반사가 되고요, 나오는 겁니다. 어, 뒷배경이 저렇게 나오는 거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된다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왜냐하면 좀 더 밝게 해도 되겠네요. 사십 정도로, 팔십 더 밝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밝게 하고 이렇게 하시면, 어, 이거 뒷배경 나온 건 이건 어떻게 하느냐, 배기 싫다 이러면 뒷배경 거는, 예, 얼마든지 이 알파 채널 가면 포토샵에서 빠집니다. 예, 그래서 포토샵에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상, 안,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아, 난 저거 그래도 너무 신경 쓰인다 그러면 재질 자체에다 주는 방법도 있긴 있어요. 여기 reflection에다가, 아이고 여기 아니고 여기 reflection에다가 여기, 여기다가 직접 주시는 주-, 방법도 뭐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다 주면 이제 단점은, 장점은 이 배경에는 렌더링이 안 돼서 나오긴 하지만 단점은 재질마다, 반사되는 재질마다 다 줘야 된다는 단점이 좀 있어요. 네, 여기 선택하시고 여기다가 맵을 주시고 여기다가는 맵을 안 쓰는 거죠. 그러면 이제 뒷배경에는 안 나와요. 근데 네, 여기 반사돼서 나오죠? 네. 이건 평면이니까 뭐 반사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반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반사가 잘 안 보이니까 반사도를 한 삼십 정도로, 말은 안 되지만 예, 좀 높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주전자 이렇게 반사가 돼서 나오죠? 예, 그 지금 여기에는 이 굴절률 때문에 하나도 투명 안 된 것처럼 보이는데요. 만약에 투명도를 이 그림자까지 좀 투명하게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예, 아주 좋은 방법 아니지만 요걸 조금 이렇게 opacity 값을 조정을 해주시면 그림자도 그 opacity에 맞춰서 예, 투명도가 조정이 됩니다. 색깔은 뭐 더 진하게 주고 싶으면, 아, 렌더링이 너무 오래 걸리죠. Ray trace shadow가 렌더링이 좀 이렇게 오래 걸립니다. 네, 저는 이 방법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요. 그 다음에 색깔을 좀 짙게 넣고 싶으면 여기에 필터 컬러에, 유리는 이제 in 부분이 투명하기 때문에 falloff는 in, 안, 안쪽이 투명하기 때문에 안쪽 냅두고 falloff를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안쪽 투명하게 만들어라 하고, 필터 컬러를 좀 더 짙게 이렇게 주시면, 네, 같은 색 계열로 주시면 색깔이 필터 컬러 계열 색깔이 좀 더 먹습니다. 이렇게 뭐 복사를 해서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 색깔이 좀 더 많이 먹습니다. 더 짙게 먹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어, 반사를 줄이고, 예, 이거는 유리 재질은 많이 혼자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평면에는 또 유리 재질이 잘 안 나올 수가 있거든요. 반사를 줄이고 투명도를 좀 많이 줄이면, 예, 재질 준 색깔이 많이 나오겠죠. 네, 이런 식으로 투명한 재질은 scanline에서 하시면 되고요. 브이레이를 할 줄 아시면 브이레이는 조금 더 간단합니다. 렌더링이 좀 걸리네요. 예. 이게 그 재질 때문에 렌더링이 오래 걸리는 게 아니고, 예, 색깔이 많이 들어갔죠? 그 ray trace shadow가 scanline에서는 꽤 느립니다. 네, 이렇게 푸른색이 많이 들어간 유리 재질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사가 되어 보여지만 유리 재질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브이레이에서는요. 그러니까 항상 질문을 올리실 때는 뭐 브이레이인지 scanline renderer인지 이런 걸 적어서 올려주세요. 대답하는 사람이 이렇게 하, 모든 renderer를 예측해서 다 하는 게 정말 좀 짜증이 좀 날 때가 있어요. 자, 브이레이라면 뭐 shadow는 이제 V-Ray shadow가 되겠고, 재질이 V-Ray 재질에서는 역시 diffuse 색깔 자기가 원하는 색깔을 주시면 되겠고, reflect 반사인데 전체 흰색을 하고 Fresnel reflection을 체크하면 이제 반사 정도는 어, 세라믹 타일 정도의 반사가 되는 거예요. 반사를 더 높이고 싶으시면 L 값을 끄시고 lock을 끄시고 이 수치를 높이면 Fresnel 아이오알 값을 높이면 반사가 점점 세집니다. 그 다음 얘는 투명한 object에서 투명한 그림자를 나오게 하는 게 바로 이 opaque shadow, 요걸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reflect, 얘가 바로 아까 scanline에서 했던 reflect, 요 reflection은 반사, 아까 scanline에서 했던 reflection 똑같죠? Reflect, 이게 굴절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이렇게 투명하게, 최대한 투명하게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면 완전 투명이고요. 그 투명도를 조정할 수 있고, 이렇게 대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셔도 됐고, 좀 깊이 있게 하려면 falloff를 좀 줘서, falloff 설명까지는 뭐 지금 여기선 그렇고요. Falloff를 줘서 안쪽 부분과 바깥쪽 부분의 투명도를 조정을 해서 좀 더 고급스러운 투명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묵직한 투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리고 아까 filter color랑 비슷한 게 바로 여기서는 이 fog color인데요. Fog multiply를 영 점 영일 정도로, 예, 제가 뭐 옵션을 여기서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값을 주신 다음에 하면 색깔이 더 많이 잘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V-Ray는 scanline하고 다르게 배경에는 렌더링이 안 되고 재질에만 들어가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여기 바로 environment에 여기다가 reflection, reflection, environment, 여기다가 아까 똑같은 V-Ray 그 주변에 모델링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반사가 될 어떤 매개체를 여기다가 바로 주시면 되는데요. 얘는 너무나 고맙게도 배경에 렌더링은 안 되면서 마치 반사가 되는 것처럼 나옵니다. 근데 한 가지 틀린 게 아까 scanline에서는 bitmap으로 했지만 V-Ray는 V-Ray 에이치디알아이라고 전용이 있습니다. V-Ray 에이치디알아이. 물론 이게 에이치디알아이 포맷만 되는 건 아니에요. 자, 빈 슬롯에다가 instance로, instance로 복사를 해야지 여기하고 여기하고 연결이 되니까 여기서 편집을 하면 여기서도 편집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점점점 누르셔서 부르면 됩니다. 어, V-Ray 에이치디알아이는 뭐 아무거나 역시 에이치디알아이 high를, 이게 반드시 에이치디알아이여야 되냐? 그건 또 아니에요. 본인이 어, 구하실 수 있는 에이치디알아이를 하셔도 됩, 아, 제이피지나 이런 걸 하셔도 됩니다. 얘는 Max Standard로 되어 있는데 얘는 저는 angular로 바꿔서 여기서 타입을 보시면 돼요. 깨지는지 무슨 타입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spherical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Spherical로 하고 얘는 다행히 밝기가 저절로 해결이 되죠. 근데 이것도 얘기를 하자면 좀 긴데 V-Ray도 V-Ray physical camera라는 게 있어요. 그런 걸 하게 되면 또 얘도 밝기를 조정을 해야 돼요. 얘는 밝기를 어디서 조정하냐면 여기 render multiply 여기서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V-Ray의 뭐 지아이를 대충 낮은 값으로 very low로 이렇게 하고 렌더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역시 브이레이에서 또 이렇게 유리 재질하고 예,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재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답변이 되었나요? 네, 이렇게 해서 예, 유리 재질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이, 이 너무 밝은 게 배기 싫으시면 에이치디알아이 파일을 어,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치디알아이 이게 좀 보기 싫다 이러면 에이치디알아이 때문에 저렇게 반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에이치디알아이 파일로 타지 않는 어두운 게 싫다 그러면 예, 에이치디알아이로 원하는 걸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음, 뭐 하나 해볼까요? 다른 걸로? 요거로 해볼까요? 요걸로 하면 어떻게 바뀔려나? 네, 이렇게 반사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얘는 좀 어둡죠? 어두우면 이렇게 render multiply 값을 뭐 이렇게 올려주시면, 아, 이게 과연 다섯 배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밝기가 될지 예측을 못 하잖아요. 렌더링을 해봐야지 예측할 수 있는데, 그럴 때 여기 overall multiply에서 오 해보면 이 밝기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죠. 어우, 너무 밝군요. 한 삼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렌더링을 해보시면 예, 이렇게 유리 재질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쁘죠? 예. 답변이 되었나요?